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내가 보는 것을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일 장의 삼 장을 한 묶음으로 읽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곱 교회에 보내진 편지인데요. 편지 형식으로 된 예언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 책의 서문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이 책의 제목, 삼 절에서는 이 책의 목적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은 편지 형식에서 나타나는 전형으로서 인사말이 담겨져 있고요. 인사말 끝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찬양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은 요한이 본 첫 번째 환상인데요. 여기서는 인자와 같으시, 같은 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내가 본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보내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은 그렇게 보내진 편지의 내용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의 삶의 형편이 어땠습니까? 로마 제국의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과 힘들 때 그것을 참을 수 있는 뒷심, 즉 믿는 구석 같은 게 있잖아요. 요한계시록은 너희들에게 믿는 구석이 있다. 낙심하지 말고 승리할 것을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면서 신실하게 살라 하는 격려의 편지입니다. 그 믿는 구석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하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역사를 완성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중에 일부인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오늘 본문은 성령의 감동이 된 요한이 뒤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듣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요한은 자신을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때 요한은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는데요. 그 날은 주님의 날이었습니다.
그 음성에 들려온 소식은 이거였는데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음성이 들리니까 요한이 그것을 알아보려고 몸을 돌이켰을 거 아니에요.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환상이 있었습니다. 일곱 금촛대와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를 보게 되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은 인자와 같은 이의 모습을 그가 입은 옷, 띠, 머리 모양, 눈, 발, 그리고 음성, 손, 입, 얼굴 그 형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눈으로 본 그 환상을 자기의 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특별히 구약의 언어를 가지고 표현한 장면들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자기가 본 환상에 대한 요한의 반응과 그에 대한 해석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한은 납작 엎드리죠. 그때 인자 같은 이가 그의 등을 만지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요. 그러면서 당신을 소개하는데 처음이요 마지막, 살아있는 자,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졌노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재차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을 기록하라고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요한이 본 것을 그렇게 해설하는데요. 어, 일곱 별의 비밀과 그리고 일곱 금촛대를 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인자 같은 이가 요한에게 명하사 요한이 본 것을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서 이것을 질문하면서 좀 더 자세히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 절에 보면 요한이 성령에 감동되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은 요한에게 들려왔습니다. 요한은 자신을 여러분의 형제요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여러분과 더불어 참여한 사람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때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갇혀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주의 날, 우리가 지키는 주일날이었습니다. 그 음성이 명하는, 요한에게 명하는 내용은 보는 것을 써서 보내라는 것이었는데요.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편지, 이 편지를 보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자체가 핍박받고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는 편지 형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 큰 맥락에서 볼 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힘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그 이 환난과 고난의 때를 잘 견딜 수 있도록 격려하고 위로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최규석 씨가 쓴, 쓴 송곳이라고 하는 그 만화가 있는데요. 드라마로도 만들어졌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제가 좋아하는 대사가 있어요. 그 노조 운동을 계속 펼치는 어떤 사람이 푸념처럼 하는 이야기예요. 지는 건 안 무서워요. 졌을 때 혼자 있는 것이 무섭지. 그냥 옆에 있어요. 그거면 돼요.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이 녹록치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다가 실패하거나 힘든 것은 우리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이 길을 간다고 하면 정말 두렵고 무섭죠. 요한계시록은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함께 계시며 당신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함으로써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요한이 자신을 소개한 내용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요한은 동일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을 향해서 요한 자신을 너희들의 형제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요한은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과 자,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는 거죠. 하나로 묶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과도 자신을 하나로 묶고 있습니다. 자신을 동참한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라 하는 섬에 갇혀있는 상태였잖아요. 근데 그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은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여서 지금 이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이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즉 자신은 엔 크리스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이라고 하는 그 사역에 동참하는 자이고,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은 또한 이 요한과 하나로 묶여 있으니 이 형제들과 요한과 그리스도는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 하나로 묶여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요한은 자신을 형제인 성도들과 또 그리스도와 동일시합니다. 하나로 묶여있는 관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관계가 그들이 직면하고 있는 환난의 이유이자 본질입니다. 이 환난을 참고 왕으로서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바로 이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와 안에 있는 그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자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을 잘 살피면 매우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문장상 정관사가 앞에 붙고 그 다음에 환난과 나라와 참음이 한 세트로 묶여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환난과 나라와 참음이 하나의 실제라는 의미겠죠. 여기서 나라는 어떤 지역을 뜻하는 국가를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다스림, 통치를 말해요. 이 통치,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는 환난과 참음, 즉 인내를 통해서 성취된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은 환난과 참음, 즉 인내가 없으면 그의, 그분의 나라는 다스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것은 신실하게 환난을 참을 때 시작되고 지속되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즉 이기는 자가 되는 방법이 무엇인가? 환난을 당함에도 타협을 거절할, 거절함으로써, 그리고 요한이 겪은 것처럼 고난을 기꺼이 감수함으로써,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을 추구함으로써 이기는 자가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입니다. 어, 역설적이고 아이러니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다스리시는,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스리신 방식이 바로 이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보면 신자들이 경험하는 믿음의 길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에 참여하는 그 삶으로서 신자들이 경험하는 환난은 이 고난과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신자들이 경험하는 환난은 두 가지 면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는 이 세상과 거슬려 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더 든든하게 뿌리를 내리게 되는, 믿음이 실제화되는 과정이 이 환난이고 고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안에 주어진 속사람 새 생명이 더욱 날마다 강건해지는 과정이 이 환난을 통해서 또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에 보면 사도가 이렇게 얘기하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시련과 인내를 통해서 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 이루어지는 과정, 그것이 하나님이 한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을 가, 향해서 가지고 있는 그분의 뜻이라는 말씀인 거죠. 이처럼 신자들이 경험하는 환난은 신자들에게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당연한 거라는 뜻이죠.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역설적인 이러한 예수님의 통치 방식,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상사역에서 특별히 십자가를 포함해서 자신의 권세를 사용하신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한이 지금 이 환상을 보는 장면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자신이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다가 밧모라는 섬에 갇혀있는 이런 환난을 경험하고 있는 때인데, 또 한편으로는 주의 날에 그에게 성령의 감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도무지 조화되지 않을 것 같은 것을 조화되는 이 현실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이해할 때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를 시험하려고 오는 시련의 불길이 올 때 우리는 그것이 왜 왔지? 이상하네? 라고 여길 것이 아니라 당연하지 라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큰 음성을 향해서 요한이 몸을 이렇게 돌이켰을 때 그는 일곱 개 금촛대와 금촛대를 거니시는 인자 같은 이를 보게 됩니다. 이 장면이 어, 디테일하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복장은 발에 끌리는 긴 옷과 가슴에 금띠, 머리털은 눈과 양털 같은 백발, 얼굴은 해처럼 빛났고요. 눈은 불꽃 같았고 입은 양날 검이 나왔습니다. 목소리는 많은 물소리 같았고 손은 일곱 별을 쥐고 있었습니다. 발은 빛난 주석과 같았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들의 묘사는 대부분 다 다니엘서 칠 장과 십 장에서 빌어온 표현들이에요. 요한계시록 일, 일 장에 나오는 발에 끌리는 옷, 가슴에 금띠는 다니엘서에는 세마포 옷, 허리에 순금띠라고 나오고요. 요한계시록 일 장에 나오는 햇빛과 같은 얼굴, 이것은 다니엘서는 번갯빛처럼, 눈을 횃불과 같이 묘사한 것이 다니엘서도 똑같이 횃불과 같이 나오고요. 목소리를 많은 물소리로 요한계시록은 묘사하는데 다니엘서는 무리의 소리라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발을 요한계시록이 빛난 놋이라고 말을 하는데 다니엘서는 빛난 주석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걸 상상해 보세요. 큰 음성을 듣고 요한이 몸을 딱 돌렸더니 이 장면이 나왔어요. 환상으로. 근데 그가 본 것을 그가 알고 있는 언어로 묘사해야 돼요. 그렇죠. 처음 본 광경이잖아요. 그러니 그는 자기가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표현을 갖다가 가장 적절한 표현을 선택했겠죠. 그것이 만약 뭐였냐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묘사하던 그 묘사를 갖다가 인자와 같은 일을 묘사할 때 그 용어로 썼던 것입니다. 요한이 보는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일곱 금촛대와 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인자 같은 이를 보았잖아요. 죽임당한 어린 양이 승귀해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요 만왕의 왕으로 나타나신 것을 그가 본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 성부 하나님을 묘사하던 그 표현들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묘사한 것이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제사장이시며 종말의 통치자와 심판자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환상을 본 요한의 반응은 구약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직면했을 때의 반응과 아주 흡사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인자 같은 이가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때 나타났던 인자 같은 이, 그분은 누구라고 자신을 소개할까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라고 당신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요한에게 이렇게 지시하죠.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요한이 본 것을 정리해 주시는데요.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이 본 것은 예수님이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이고 이 촛대들은 교회를 표상합니다. 아, 이는 등불과 촛대를 구약의 제사장들이 돌본 것처럼 그리스도 역시 이 장과 삼 장에서 징계와 권면을 통해서 촛대들을 보살피시는 천상의 제사장으로서 일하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환상을 본 다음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된 그에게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충분한 이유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 내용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고 살아있는 분, 이렇게 당신을 소개합니다. 처음이요 마지막, 이것은 이사야 사십일 장, 사십사 장, 사십팔 장에서 비로운 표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 역사 전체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표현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표현이죠. 이것이 계시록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 사용된 말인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할 때 이 표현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당신을 이렇게 소개해요. 살아있는 자다. 살아있는, 죽었었노라. 세세토록 살아있는. 이것은 부활을 표현하는 삼중주와 같습니다. 삼중 공식과 같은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핵심 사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역사를 완성시키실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 예수님은 현재 죽음까지도 지배하는 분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잠시 죽음의 세력에 붙잡히셨지만 지금은 그 죽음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되셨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해방시킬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그 말씀이 정말 실효적이고 의미 있는 이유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여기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이렇게 소개한 다음에 그러므로 라고 십구 절을 시작합니다. 이 그러므로는 예언의 근거가 무엇이고 어디에서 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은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계시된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사망 권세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의 기초에서 자신이 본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명령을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분명하고 확실하고 실제적인 예언일까요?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내가 본 것, 그리고 지금 있는 일, 장차 될 일, 이 세 가지를 세대주의자들은 세대를 구분하는 세 가지 기본 틀로 활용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본 것, 그것 안에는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이 포함됐다고 봐야 합니다. 내가 본 것 다음에 과를 주석적 and, 접속사로 보면 즉, 곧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본 것, 즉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죠. 그, 어, 이 내가 본 것, 요한이 본 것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십 절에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세요. 그게 뭐냐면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천사들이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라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큰 그림으로 한번 이해해 보세요. 요한계시록의 범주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시작되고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끝날 세상 역사의 모든 사건을 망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 이것은 그리스도의 통치가 교회의 고난과 공존한다는 실제, 어떻게 믿음으로 이 현실을 잘 견디고 그리스도의 역사의 종말까지 참음으로 그 통치에 참여할 건가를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죠. 사실 이것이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우주의 창조자이시지만 죽음의 권세에 복종하셔야 했던 것과 같은 비밀, 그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비밀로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보면서 일곱 별이 무엇이고 일곱 금촛대가 무엇이고 비밀은 무엇이고 천사가 무엇인가, 이 세세한 부분에 관심을 갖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고 계시는 역사의 완성자이시고 최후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약에 일곱 별 일곱 금촛대에 관심을 갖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고 만다면 우리는 선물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서 선물을 주시는 자를 바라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장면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고 계시는 역사의 완성자이고 최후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도마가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환난과 핍박이라고 하는 현실 가운데 믿음을 지키면서 죽도록 충성하는 그런 삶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이 요한계시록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로마 제국의 박해로 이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한 상황이었습니다. 곧 오실 것만 같았던 예수님은 아직 오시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배교자들이 속출하고 교회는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이었고 안으로 파고드는 이단들로 말미암아 뼈아프게 교회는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을 지키면서 죽도록 충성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초대교회 성도들과는 다른 모양으로 이런 변절과 믿음의 타협과 우리의 믿음을 상실할 수 있는 위기 가운데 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주는 힘은 무엇일까요? 정말로 처절하게 어려운 생활을 했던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자신이 이 고난과 역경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왔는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즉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다윗이 다시금 힘을 얻어서 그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와 함께 하시는 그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그랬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운명적으로 삶에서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로 묶여있는 관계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이 오늘 환난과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의 원천입니다.
일곱 별을 오른손에 쥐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지나고 계시는 심판자이시고 역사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실패할 수 없는 길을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죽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의 삼 장을 펴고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마음과 부딪히는 것을 노트에 기록해 보십시오. 기록한 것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시고요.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정리해 보십시오. 묵상하고 배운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